안녕하세요. 1학년 3반 오시환입니다. 오늘은 할아버지 할머니의 커플티 이 책을 봤는데요. 이 책은 할아버지가 치매를 알려줘서 할머니가 쫓아다니는 이야기인데요.
시원이 그러면 치매가 뭔지 이야기해 줄 수 있어요?
네, 치매는 뇌가 퇴화하면서 쉽게 잊어버리는 일이 많고 가족도 알아보지 못하고 집에 오는 길도 잊어버릴 수. 할아버지가 치매를 잃으셔서 길을 잃으셨을 때 할머니는 이때 이 할아버지를 계속 쫓아다니게 됐어요. 그리고 점점 그러면서 이 커플티를 입은 거죠. 그리고 또 뒷부분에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.
음, 음,
나는 이순옥이에요. 김현술이 도와줘서 고마워요. 이렇게 써 있어요.
음. 커플티를 왜 입은 거예요?
아, 할아버지가 길을 잃으셔서 그때 눈에 잘 띄려고 커플티를 입을 거예요.
음,
그것도 분홍색으로요.
음. 그러면은 시안이는 여기서 느껴진 게 뭐예요?
할아버지가 다음부터는 길을 잃으시지 말으셔야 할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할아버지가 길을 잃으시지 말아야 될 텐데 할머니는 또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?
할머니요? 할아버지가 길을 잃게 해주지 않아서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
음,
전체적으로 깨달은 건 할아버지가 길을 헤매고 있어서 그때 할머니한테 전화가 와서 해주는 건 커플티 덕분이었죠.
음.
그래서 이 커플티 분홍색이 정말 매력적이라는 걸 알았어요.
그러면 할아버지를 지켜주는 거는 할머니의 사랑이 분홍 커플티였겠네?
네.
그럼 할아버지 이렇게 지켜주고, 그럼 우리 시완이는 누가 지켜줄까?
엄마가요.
엄마랑 아빠가 시완이를 사랑으로 지켜줄 것 같아요?
네.
우리한테는 누가 있다?
엄마가.
가족. 가족이 있지요?
가족. 네.
우리 가족의 사랑의 커플티 잊지 말아요.
네. 이분은 제 아빠이시고, 이분은 제 엄마이고요. 그리고 얘는 내 동생이고요. 이건 저입니다. 제가 안경 쓰지 않았었는데.
시완이 가족이에요?
네. 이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